나폴리 스쿼드 한번 짜볼게요. 나 나폴리 처음 짜봐. 아, 선수 한 명 사놓으셨구나. 잠깐만. 왜 팀 갈았어요? 잠깐만. 왜 팀 갈았어요? 제가 팀 짜줬잖아요. 아직 한 달도 안 됐다, 이 양반아. 아, 다른 계정이에요? 아, 다행이다. 아, 그러네. 아이디가 다르네. 이거. 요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이거 진짜 잘 짰지. 뿌듯했어요. 오늘 그거 뿌듯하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가자, 가자. 지금 679억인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어디서 나왔어? 금카팩에서 나왔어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홈에는 뭘로 할까요? 지린다. <gasps> 와! <laughs> 어디서 났누? 난 마라도나 8카 처음 봐. 와! 1300억이네. 유튜브는 아니다, 비제큐알. 원래 670억이라고 해가지고 전 선수 한 명 구해놨다 해가지고 아 누가 있나 했는데 아니 이거 한 명이 640억이야. 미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나폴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민되는데 근데? 원톱이랑 누구 쓰냐? 오시면 이강인, 카바니 셋 중 하나로 가신다고요? 이강인이랑 카바니를 비교를 해보면은 근데 이강인이 살짝 조금 느린 건 있어. 우선 빠른 건 얘가 제일 <laughs> 빠르고 아무래도 카바니가 제일 뭔가 나아 보이긴 해요, 스탯으로. 졸라 넣어야 되냐? 왜 이렇게 다 키가 작아? 약간 또 피파 온라인에서는 또 키가 작으면 또 불리하거든. 근데 또 감성이 있지? 인신은 요거 정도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은 선생님이 로사노랑 메르텐스 쓰신다고 하셨거든요? 함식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잠시, 잠시 여기다 놓고 이따가 자리 조정 좀 할게요. 함식 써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쓸 애들이 없어가지고. 한 자리는 조르주뉴? 조르주뉴 이 시즌밖에 없는 거 맞죠? 이거 한 7카 달면 될라나? 7카 달면 될 것 같은데? 수미가 진짜 없다. 블랑을 수미로 올려도 될 것 같다고? 어우, 블랑 나아지고 있어. 지금 좋아? 마놀라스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마놀라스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 쿨리발리도 그렇게 빨라진 않아서 마놀라스. 야, 돈 더 써도 돼! 급여 얼마나 남니? 12 정도면 괜찮을라나? 아, 야, 키 큰 사람으로 할게요. 메레트가 190이라고? 그래, 야, 메레트가 훨씬 낫다, 야. 메레트가 비싼 이유가 있네. 메레트 매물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럼 우선 이거 걸어놓을게요.
선생님, 이 금카는 마음에 드세요? 살까요? 선생님 이거 살까요? 10. 근데 10짜리가 없다. 빨리 사, 빨리 사. 빨리 사, 샀어. 미리 사. 이거 없으면 또 한참 기다려야 돼. 진짜 매물이 없다. 아버테만 있어. 말키 있어요. 말키 살까? 말하면 바로 삽니다. 아니, 역시 금카. 오케이! 우선 사. 아, 1 남아. 선생님, 최선을 다했는데 1이 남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더 채울 게 없어. 다 제일 좋은 시즌 쓴 거라서 이대로 갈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은 로사노 6화 정도 갈까요? 팔릴라나? 피파 19NG? 메레트? 나중에라도 구하시게 된다면 이거 구해서 쓰시면 그럼 살게요? 그러면은 잠시 이거 메레트, 이거 잠시 5천만원짜리 하나 사도 됩니까 선생님? 잠시 이거. 오케이! 오! 괜찮은데? 아, 이것이다. 나 좀 걱정했거든요? 괜찮은데? 됐다. 자, 출정식 고고링! 오, 마라도나! 지리고요, 오지고요. 골몸 그 자체. 오! 야, 크로스. 카바니! 전혀 밀리지 않아. 존나 좋아. 왼발이라고? 왼발이라고? 그럼 안 차. 얘로 안 차. 오른발! <laughs> 그래도 오른발. 난 오른발로 찰 거야. 함세카! 좋은데? 마지막 골 들어가자. 카바니! 카바니! 이거지? 아, 나 이제 애들이랑 친해졌어. 이제 뭔지 알겠다. 그때 생각난다. 아, 이거 꼴몸이에요? 와, 애들 빠딱빠딱 들어가는 거 봐. 대박! 좋아, 좋아. 카바니. 좋아, 카바니.
야야야야야야야야 디에고 마라도나! 메르텐스! 팀 너무 사기인데? 개사기 인정! 팀빨 우는 수준. 팀빨 존나 심한 오늘 극찬 아니냐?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진짜 최고의 극찬이다. 극찬 감사링. 이 발락이 더 좋음. <laughs> 이거 그거네. 프로분들이 그 욕하면 그 썸네일 이렇게 박아주잖아. 뭔지 알죠? <laughs> 와, 대박. 여러분 우선 봐보세요. 제가 나폴리 사실 진짜 잘 몰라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 보시면은 마라도나를 이제 8카를 갖고 계셨어가지고 진짜 이쁜 것 같아. 포메가 4231 하셔가지고 좀 함시크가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만 우선은 카바니 여기 넣고, 솔직히 수미가 진짜 좀 애매해가지고 블랑을 올렸거든요. 이거 아이콘 3카로. 그리고 쿨리발리랑 마놀라스. 근데 야무지던데? 나름 괜찮아요. 그리고 후이랑 말키 넣고 메레트. 제가 봤을 때는 좀 저도 좀 몰랐는데 애들이 나폴리 애들이 좀 키가 작고 좀 그래서 로사노를 넣었고, 그리고 블랑 어차피 키 크니까 괜찮고, 쿨리발리랑 마놀라스 그냥 뭐 센터백 애들은 어차피 원래 커야 되니까. 근데 여기가 좀 애들이 좀 작고 약간 아기자기하긴 한데 괜찮아요. 우선 보여드리면은 카바니, 진짜 카바니도 괜찮은 것 같아. 저도 진짜 적폐팀 쓰지만은 이렇게 요즘 스쿼드 맞추면서 단일팀 쓰면은 너무 예쁘고 그냥 뭔가 그 감성이 느껴져. 좋은 것 같아 진짜. 진짜 스탯도 좋아요. 그리고 마라도나, 진짜 이거 마라도나 이거 봐요. 아, 마라도나 보소? 와, 진짜 빨간 맛이 아닌 게 있어? 그리고 저는 원래 약간 왼발을 잘 못 쓰는데 그냥 오른발로 후려도 들어가더라고요. 에, 오른발로 후리세요. 저는 저 왼발 잘 못 써가지고 그냥 꿋꿋이 마라도나 한번 처음에 쳤는데 오른발로 쳤는데 안 들어가더라고. 그래도 꿋꿋이 오른발로 쳤는데 골 몇 골 넣었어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진짜 좋다. 그리고 약간 마라도나가 키가 작은데 안 밀리더라고. 점도 괜찮고. 아니, 우선 민벨이 이러니까 밀려도 안 밀려. 애가 좀 키가 작으니까 약간 무게중심이 아래 있어서 그런가 지금 부딪혀도 안 밀리고. 그리고 로사노랑 메르텐스 넣었는데 우선 얘도 빨개서 썼고, 그래도 나름대로 윙어 중에 <laughs> 로사노가 키가 커서 넣었습니다. 다 애들이 조그만 해가지고 너무 뭔가 감동적이야 나폴리. 그리고 함시크랑 블랑.
함식으로 그냥 기회 되면 때리시고 어차피 양발이니까. 와, 이제 블랑이 이제 센터백 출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커트를 잘하더라고. Good, 칭찬해. 그리고 쿨발이랑 마놀라스. 쿨리발리 좀 야무지던데? 역시 풀케미 받으면 다 좋은 것 같아. 아, 역시 금카지. 주인분이 금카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리고 메레트는 원래 금카를 살려고 했는데 지금 매물이 없어서 우선 이거를 넣어놨는데, 원래는 이거 19챔 쓰려고 했는데 19챔 말고 지금 잠시 5카를 넣어놨어요. 너무 좋아. 이렇게 하고 134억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졸라 혹시 뭐 쓰셔도 되고 후보 선수 사시고 싶으시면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나폴리 처음 타보는데 많은 걸 저도 배워갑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Good job. Squad는 뀨알에게 유바!